저는 오늘 부산의 한 오래된 골목을 떠올립니다. 해가 막 떠오르던 새벽, 기와 지붕 위에 맺힌 이슬이 서늘한 공기에 반짝이고 골목 끝에서는 이웃집 강아지의 짧은 울음소리만이 들려왔습니다. 평소처럼 저녁을 드시고 평소처럼 TV를 보시고 평소처럼 따뜻한 이불을 덮고 주무셨던 72의 한 어르신이 그날 아침 눈을 뜨지 못했습니다. 전날까지 시장을 걸으며 지인들과 인사를 나누던 그분은 아무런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단 한밤의 잠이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가족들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문을 두드려도 불러도 대답이 없던 그 방 안은 너무 조용했습니다. 침대 옆에는 반쯤 비워진 물컵이 놓여 있었고 전기장판의 불빛은 여전히 켜져 있었습니다. 이불 모서리에는 접혀있는 안경이, 그리고 머리맡에는 잠시 전에 멈춘 듯한 체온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 장면은 너무 평범해서 더 아팠습니다. 어제와 다를 바 없는 밤이 어떻게 이렇게 비극이 되었을까요? 저는 의사로서 수많은 환자들의 밤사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놀랍게도 대부분의 경우 그날은 평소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아프지도 않았고 위험 신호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몸은 나이를 먹을수록 낮과 밤의 리듬을 조절하는 능력을 잃어갑니다. 낮의 피로를 풀기도 전에 밤이 오고 그 피로가 깊은 곳에 남은 채로 잠에 들면 몸은 쉴 준비가 되지 않은 채로 잠에 빠집니다. 그렇게 작은 불균형이 쌓여 어느 순간 돌이킬 수 없는 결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 어르신의 가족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어젯밤에는 특별한 일도 없었어요. 단지 조금 늦게 저녁을 드셨고 목이 말라서 물을 한 컵 더 드셨고 추울까봐 온도를 조금 올려드렸을 뿐이에요. 그 모든 행동이 사랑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사랑 속에서 몸이 감당하지 못했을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늦은 식사로 위가 아직 쉬지 못했고 과한 온기로 인해 심장이 조금 더 빠르게 뛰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분이 등을 바닥에 붙인 채 똑바로 누워 계셨던 그 자세는 평소에는 괜찮았지만 나이가 든 몸에는 작은 위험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건강을 무너뜨리는 건 언제나 사소한 것들입니다. 거대한 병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작은 습관들이 몸의 균형을 천천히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그 균형이 무너질 때는 아무런 예고도 없습니다. 어젯밤의 식사 시간, 잠들기 전 마신 물 한 모금, 너무 따뜻한 방 안의 공기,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선택한 수면 자세, 모두 너무 익숙해서 위험하다는 사실을 잊고 살아갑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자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나이를 탓하기 전에 밤을 돌아보세요. 낮에는 괜찮았던 것이 밤에는 위험이 됩니다. 몸이 느려지고 회복이 더디고 신체의 리듬이 바뀌면 낮의 생활이 그대로 밤의 위험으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종종 건강이 특별한 약이나 병원에서만 만들어진다고 믿지만 진짜 건강은 하루의 마지막 한 시간, 즉 잠들기 전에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그 어르신의 가족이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따뜻하게 편하게 해드리려고 했을 뿐이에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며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사랑이 때로는 과잉이 되어 돌아올 때가 있습니다. 더 먹이려 하고, 더 덮어주려 하고, 더 눕히려는 마음. 그러나 나이든 몸은 그 모든 더를 버거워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자신에게 그리고 사랑하는 부모님에게 오늘 밤만큼은 몸의 속도에 맞춰 쉬어달라고, 늦은 식사를 낮으로 옮기고, 물은 조금 일찍 마시고, 방의 온도는 낮추고, 자세는 안전한 쪽으로 바꾸는 것. 그 작은 변화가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영상을 통해 그 4가지 습관이 왜 위험한지, 몸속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바꾸면 되는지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어렵지 않지만 결코 가볍지 않게 지금 밤에도 실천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말씀드릴 습관은 많은 어르신들이 매일 반복하면서도 위험을 전혀 의식하지 못하는 행동입니다. 그 습관 하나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내일 아침은 완전히 다른 얼굴로 우리를 맞이할 것입니다. 부산의 그 조용했던 새벽을 떠올리며 저는 묻고 싶습니다. 어제와 같았던 당신의 밤은 정말로 안전했습니까? 오늘 우리는 그 질문의 답을 함께 찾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답은 지금부터 차근히 시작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많은 어르신들을 만납니다. 그분들의 공통점은 늘 비슷합니다. 저는 별로 많이 안 먹어요. 그냥 저녁에 고기 조금 구워 먹고 소주 한두 잔만 마셨어요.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그 조금이 밤에 몸에는 너무 큰 부담이 됩니다. 한국의 저녁 문화는 늦습니다. 일과를 마치고 모임을 하고 가족이 모두 모이는 시간이 대개 8시, 9시 이후입니다. 특히 겨울이 되면 따뜻한 국물, 매운 찌개, 삼겹살과 소주의 조합이 몸을 녹여주는 듯하지만 그 온기가 사실은 몸속에서는 부담으로 바뀝니다. 나이가 들면 위장은 젊을 때처럼 빠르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위액의 분비량은 줄고 음식이 장으로 내려가는 속도도 늦어집니다. 예전에는 밤늦게 고기를 먹고 바로 잠들어도 괜찮았던 몸이 이제는 그 소화를 끝내지 못한 채 잠에 들게 되는 것입니다. 위가 깨어있는 동안 몸은 완전히 쉬지 못합니다. 위산은 자꾸 식도를 자극하고 가슴이 답답하거나 타는 듯한 통증이 찾아옵니다. 잠결에 숨이 막히거나 헛기침을 하며 깨어나는 것도 그 때문입니다. 한 번은 74세의 한 남성분이 있었습니다. 늘 건강했고 특별한 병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새벽 아내가 이상한 소리를 듣고 깼습니다. 남편이 숨을 헐떡이며 목을 움켜쥐고 있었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그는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의식이 돌아온 후 그날 저녁을 떠올렸습니다. 평소처럼 늦게 고기 먹고 소주 반병 마셨죠. 단 한 끼의 습관이 그의 밤을 위기로 바꿔놓았습니다. 위 속에 음식이 역류하며 기도를 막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늦은 저녁을 먹을 때 몸은 잠이 아니라 소화의 전쟁을 준비합니다. 위는 산을 만들어내고 장은 계속 움직이며 심장은 그 모든 과정에 피를 보내기 위해 쉴 틈 없이 뜁니다. 그래서 혈압이 떨어지지 않고 맥박은 안정되지 않습니다. 잠은 얕아지고 깊은 수면 단계로 들어가지 못한 채 밤새 뒤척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늦은 저녁이 만든 보이지 않는 피로입니다. 저는 자주 말씀드립니다. 늦은 식사는 몸이 아닌 욕심의 시간표입니다. 배가 고파서가 아니라 외로워서 먹을 때가 많습니다. 식탁 위의 따뜻함은 좋지만 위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하면 그 따뜻함은 결국 심장으로 향하는 부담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먹는 속도보다 중요한 것은 멈추는 시간입니다. 먹는 것을 멈추는 순간 몸은 비로소 회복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겨울은 춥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따뜻하게 자려면 든든하게 먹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저녁을 가볍게 해야 심장이 조용히 쉴 수 있습니다. 몸이 따뜻해지는 것은 음식의 온기 때문이 아니라 안정된 혈류와 편안한 호흡 덕분입니다. 그 안정은 배부름이 아니라 비움에서 시작됩니다. 어르신들 중에는 늦게 먹으면 잠이 잘 와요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피로로 인한 기절에 가깝습니다. 위장이 움직이는 동안 몸은 절대 깊은 잠에 들 수 없습니다. 이틀, 사흘은 괜찮을지 모르지만 그것이 한 달, 1년이 되면 위산 역류, 고혈압, 부정맥, 심지어 뇌졸중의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이런 비유를 자주 듭니다. 심장은 하루 10만 번 이상 뛰며 당신의 하루를 지탱합니다. 그런데 잠들기 직전까지 위가 일을 시키면 심장은 쉬지 못한 채 다시 아침을 맞이해야 합니다. 그 피로가 쌓여 어느 날 갑자기 심장은 멈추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단순합니다. 저녁 식사는 가능한 한 7시 이전에 마치고 늦은 시간에는 물 한 모금 혹은 따뜻한 보리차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식사 후 최소 3시간은 소화를 위한 시간으로 남겨두세요. 그리고 침대에 눕기 전 가볍게 창문을 열어 신선한 공기를 들이마시며 호흡을 고르십시오. 그것이 바로 몸이 이제 쉴 준비가 되었다고 느끼게 하는 신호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천천히 먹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사는 것이 건강이다. 음식을 줄이는 것은 몸의 절제가 아니라 생명의 리듬을 되찾는 일입니다. 늦은 식사를 멈추는 것은 단지 위장을 위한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심장과 뇌, 그리고 내일의 당신을 위한 선택입니다. 오늘 밤 당신의 저녁이 조금 더 일찍 끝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한 끼의 선택이 당신의 심장을 지켜주기를 바랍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밤마다 3번씩 깨는 한 할머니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늘 피곤하고 낮에도 졸리다며 찾아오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정상이었습니다. 심장도 뇌도 특별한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루 동안의 생활 습관을 차근히 물어보니 원인은 의외로 단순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물을 많이 마셔요. 목이 마르면 안 된다니까요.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분은 잠들기 전에도 물 한 컵, 밤중에 깨서 또 한 컵을 마시곤 했습니다. 그렇게 건강을 위해 물을 챙겼지만 오히려 그것이 밤의 평화를 깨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물이 많을수록 좋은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몸의 기능은 달라집니다. 신장은 예전처럼 빠르게 여과하지 못하고 방광은 긴 시간을 참지 못합니다. 그래서 밤에 조금만 마셔도 새벽에는 두세 번 화장실에 가야 합니다. 문제는 그때부터 시작됩니다. 깊은 잠에서 갑자기 일어나면 혈압이 즉시 조절되지 않습니다. 누워있을 때보다 서 있을 때 혈액이 아래로 쏠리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뇌로 가는 피가 줄어듭니다. 그 순간 어지럼증과 함께 몸이 휘청거리고 균형을 잃은 채 넘어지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그냥 잠깐 어지러웠다고 말하지만 그 잠깐이 골절이나 뇌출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매년 밤중에 화장실을 가다 넘어져 응급실에 실려오는 노인 환자가 적지 않습니다. 게다가 온돌로 따뜻하게 데운 방 안은 몸의 체온을 높입니다. 따뜻한 공기 속에서 잠들면 땀으로 수분이 빠져나가지만 그 사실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 겉은 따뜻하지만 몸속은 이미 가벼운 탈수 상태가 된 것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밤늦게 물을 많이 마시면 몸은 수분을 저장하기보다 바로 배출하려고 합니다. 즉, 방광은 계속 차오르고 신장은 쉴 틈이 없습니다. 결국 밤새 화장실에 다니느라 깊은 잠을 잃어버립니다. 깊은 잠이 줄어들면 우리 몸은 회복의 기회를 놓칩니다. 면역력은 떨어지고 기억력과 집중력도 약해집니다. 특히 밤마다 깨는 습관이 길어지면 뇌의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가 줄어듭니다. 그러면 몸은 낮과 밤을 구분하지 못해 생체 리듬이 무너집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 낮에도 졸리고 밤에도 피곤한 수면 혼란 상태가 이어집니다. 그 결과로 혈압은 오르고 심장은 점점 지쳐갑니다. 한 번은 이런 말씀을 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잠들기 전 물을 마셔야 목이 편하고 심장이 안 뛴다던데요. 그러나 그 믿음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물이 몸에 좋다는 것은 분명하지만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아침부터 오후까지의 수분은 몸에 힘을 주지만 밤의 수분은 몸을 깨웁니다. 물은 낮의 에너지이고 밤에는 휴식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 어르신들에게 이렇게 권합니다. 오후 6시 이후에는 물을 줄이고 목이 마르면 입을 헹구세요. 그리고 잠들기 30분 전에는 따뜻한 물 한 모금만 드세요. 그렇게 하면 몸은 이제 밤이구나 하고 인식합니다. 방광도 편안히 쉬게 되고 뇌도 다시 깊은 수면으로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물론 수분 섭취는 중요합니다. 그러나 진짜 건강은 언제 마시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너무 늦은 시간에 한 잔은 수면의 리듬을 깨고 작은 사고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낮 동안의 물은 혈액을 맑게 하고 심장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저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물은 생명이고 시간은 그 생명을 조율하는 시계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때를 놓치면 해가 됩니다. 밤은 몸이 쉬어야 하는 시간입니다. 수분도, 온기도, 생각도 모두 잠시 내려놓을 때 비로소 진짜 휴식이 찾아옵니다. 오늘 밤 잠자기 전 물 한 잔이 떠오르신다면 이렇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이 한 잔이 나를 깨우는가? 아니면 나를 재우는가? 물은 생명을 주지만 시간은 생명을 지킵니다. 물보다 더 중요한 건 그 물을 언제 마시는가입니다. 저는 잠자는 자세를 이야기할 때마다 한 환자를 떠올립니다. 75세 한 남성분이었습니다. 평생 건강했고 등산도 즐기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어느 날 이상한 걸 발견했습니다. 밤마다 남편이 잠을 자다가 잠시 숨을 멈추고 몇 초 뒤에 훅 하고 큰 숨을 쉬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코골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횟수가 점점 늘어났습니다. 병원에서 검사해 보니 수면 무호흡 증후군이었습니다. 그는 늘 똑바로 누워 자는 습관이 있었고 그 자세가 오랜 세월 몸을 조금씩 지치게 하고 있었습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의 긴장도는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혀와 목 주변의 근육도 예외가 아닙니다. 똑바로 누워 있으면 혀뿌리가 뒤로 밀리면서 기도를 좁히게 됩니다. 그러면 숨이 잠깐씩 멈추고 산소 공급이 줄어듭니다. 뇌는 그때마다 깨어나듯 경고 신호를 보냅니다. 겉으로는 자는 것 같지만 사실 몸은 밤새 깨어있는 셈입니다. 그런 밤이 반복되면 낮에도 피로하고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심장은 산소가 부족한 상태에서 더 빨리 뛰며 보상하려고 하고 그 결과 혈압이 올라가며 부정맥이 생기기도 합니다. 수면 자세는 단순한 편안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생명과 직결된 순환의 문제입니다. 오른쪽으로 누우면 위가 심장을 눌러 혈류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반면 왼쪽으로 누우면 위의 위치가 자연스러워져 심장이 더 자유롭게 뛰고 피의 흐름이 원활해집니다. 또한 위산이 식도로 올라오는 것도 막을 수 있습니다. 즉, 단순한 방향의 차이가 몸 전체의 안정에 큰 차이를 만드는 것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권합니다. 왼쪽으로 살짝 기울여 자세요. 그리고 다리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워 척추를 편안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하면 허리의 부담이 줄고 몸이 스스로 긴장을 풀 수 있습니다. 또 베개는 너무 높지 않게 머리와 목이 자연스러운 각도로 이어지도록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머리가 너무 높으면 목이 꺾이고 너무 낮으면 기도가 눌리게 됩니다. 적당한 높이, 그것이 생명을 지키는 높이입니다. 잠자는 자세 하나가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그것은 수면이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낮 동안 쌓인 피로와 노폐물을 뇌와 혈관이 정리하는 시간, 그게 바로 잠입니다. 그런데 그 시간 동안 몸이 잘못된 자세로 숨을 막고 있다면 회복 대신 손상이 일어납니다. 마치 고요한 강물이 바위를 만나 흐름을 잃는 것처럼 혈류와 호흡의 균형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잠자는 자세는 단지 수면의 형태가 아니라 당신의 삶의 태도입니다. 세상 일에 치이고 몸이 지쳐도 우리는 잠에서만큼은 편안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편안함은 무심함 속에서 오지 않습니다. 몸이 가장 자연스럽게 숨 쉴 수 있는 위치를 찾아주는 것이야말로 자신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그 환자분은 치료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의사 선생님, 저는 이제 잠을 자면 정말 쉬는 느낌이 납니다. 그는 이전보다 훨씬 편안하게 잠들었고 아침에는 머리가 맑아졌다고 했습니다. 그가 바꾼 것은 약도 음식도 아닌 단지 자세였습니다. 그러나 그 변화가 인생의 리듬을 되찾아 주었습니다. 하루의 끝에서 우리는 누구나 잠이라는 작은 여행을 떠납니다. 그 여행의 출발점에서 몸을 괴롭히는 자세를 택한다면 목적지에 도달하기도 전에 길을 잃게 됩니다. 반대로 몸이 편히 숨쉬는 자세로 잠들면 새벽은 회복의 빛으로 우리를 맞이합니다. 오늘 밤 침대에 누우실 때 잠시 생각해 보세요. 나는 지금 내 몸이 편히 숨 쉴 수 있는 자세에 있는가? 왼쪽으로 살짝 돌아 눕고 호흡을 느껴보세요. 당신의 심장이 한결 고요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요함이 바로 생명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겨울이 깊어지면 한국의 밤은 따뜻한 온돌 냄새로 가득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추우면 잠이 안 와요. 방을 따뜻하게 해야 몸이 편하죠. 그래서 전기장판을 켜고 온돌 온도를 28도까지 올립니다. 하지만 바로 그 따뜻함이 때로는 몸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따뜻함이 위로가 아니라 부담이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대구에 사는 78의 한 어르신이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새벽에 그분이 반쯤 열린 창문 옆에서 쓰러진 채 발견했다고 합니다. 병원에서는 원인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심장이 밤새 과열된 체온을 식히지 못해 부정맥이 생겼습니다. 그날 밤 방의 온도는 28도였습니다. 이불은 두 겹, 전기장판은 가장 높은 단계였습니다. 그 따뜻한 방 안에서 몸은 사실 식지 못한 엔진처럼 계속 돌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의 몸은 잠에 들기 위해 체온을 0, 5도 정도 낮춥니다. 그때 뇌는 이제 휴식할 시간이다라는 신호를 받습니다. 하지만 방이 너무 따뜻하면 이 과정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몸은 식지 못한 채 밤새 열을 방출하려 애쓰게 됩니다. 그러면 심장은 열을 식히기 위해 더 빠르게 뛰고 호흡은 얕아집니다. 마치 달리기를 멈추지 못한 채 이불 속에서 숨을 고르는 것과 같습니다. 이 상태가 오래되면 피가 농축되고 혈압이 오르며 심장과 혈관은 부담을 견디지 못합니다. 특히 고령자는 땀샘 기능이 떨어져서 체온을 조절하는 능력이 약합니다. 낮에는 괜찮던 온도가 밤에는 과열로 바뀌는 것입니다. 따뜻한 공기가 방 안에 머물러 산소가 줄어들면 아침에 머리가 무겁고 가슴이 답답해지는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잠자기 전에는 몸이 아니라 공기를 따뜻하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공기는 숨 쉴 수 있는 길을 가져야 합니다. 저는 어르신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방은 따뜻하되 공기는 움직이게 하세요. 온도를 18도에서 21도 사이로 유지하고 가끔 창문을 살짝 열어주세요. 바람 한 줄기가 들어오면 산소가 바뀌고 머리가 맑아집니다. 몸이 편하다고 느끼는 것은 열기가 아니라 순환입니다. 그 순환이 있어야 심장도 안심하고 쉴 수 있습니다. 한 어르신은 제 말을 듣고 처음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추워서 잠이 안 오면 어쩌죠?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몸이 조금 서늘해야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그분은 반신반의하면서도 온도를 3도 낮추고 가벼운 면 이불로 바꾸었습니다.
일주일 뒤 다시 오셨을 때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기하게도 요즘은 아침이 가볍습니다. 밤에 땀을 안 흘려요. 우리의 몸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낮에는 뜨거움을, 밤에는 식음을 원합니다. 낮에는 열을 내며 활동하고 밤에는 차분히 식으면서 회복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순리를 잊고 밤에도 낮처럼 덥게 만듭니다. 그 결과 몸은 쉴 수 없는 상태로 밤을 지새웁니다. 온기는 좋습니다. 그러나 과한 온기는 피로입니다. 이불 속의 땀, 답답한 공기, 숨이 막히는 더위, 이것들은 몸의 신호입니다. 이제 그만 따뜻해도 괜찮다는 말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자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잠은 몸에 불을 끄는 시간입니다. 불이 꺼져야 새벽이 시작됩니다. 따뜻함은 꼭 온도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가족의 목소리, 한 잔의 따뜻한 차, 그리고 고요한 마음, 그것들이 몸을 따뜻하게 합니다. 반면 과한 난방은 심장을 뜨겁게 하지만 마음을 지치게 합니다. 오늘 밤 이불 속이 너무 따뜻하다면 창문을 살짝 열어보세요. 차가운 공기가 들어올 때 몸은 놀라지만 심장은 안도합니다. 그 한 줄기의 공기가 혈액을 식히고 뇌를 깨끗하게 합니다. 그 속에서 깊은 잠이 찾아옵니다. 잠은 온도보다 마음의 평온에서 시작됩니다. 기계의 열이 아니라 안정된 숨결이 당신을 지켜줍니다. 잠은 따뜻한 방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편안한 마음에서 온다. 이 말을 기억하세요. 온도계가 아닌 당신의 심장이 언제 쉬고 싶은지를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몸은 말없이 신호를 보냅니다. 위장은 이제 그만이라고 속삭이고 심장은 조금만 쉬자고 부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목소리를 듣지 못한 채 여전히 예전의 리듬으로 살아갑니다. 젊을 때의 습관이 나이 든 몸을 괴롭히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몸은 바뀌었는데 마음은 그대로인 것입니다. 저는 진료를 하면서 자주 느낍니다. 어르신들의 병은 병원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매일 밤 집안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식탁 위에 늦은 저녁, 침대 옆에 물컵, 온돌의 불빛, 그리고 익숙한 자세, 그 모든 것이 쌓여 어느 날 심장이 이제는 힘들다고 말하는 순간이 옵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너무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의 의미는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늘 밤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의 약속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병은 몸을 통해 오지만 건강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마음의 변화가 행동을 바꾸고 그 행동이 몸을 살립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몸은 회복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 회복은 거창한 약이 아니라 단 한 가지 습관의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식사를 조금 더 일찍 끝내는 것, 잠들기 전에 물컵을 내려놓는 것, 왼쪽으로 살짝 몸을 돌리는 것, 방의 온도를 낮추고 창문을 조금 여는 것. 이 네 가지는 의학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나이보다 오래갑니다. 저는 때때로 제 부모님을 떠올립니다. 겨울이면 전기장판을 높이고 저녁에는 늦게까지 TV를 보시던 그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분들에게 이 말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조금 덜 따뜻해도 괜찮아요. 조금 덜 먹어도 괜찮아요. 조금 일찍 자면 그게 진짜 휴식이에요. 그 마음을 여러분께도 전하고 싶습니다. 죽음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죽음을 늦출 수는 있습니다. 그것은 거창한 의술이 아니라 평범한 밤을 안전하게 만드는 힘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누군가의 밤을 바꾸고 내일의 아침을 살릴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저는 믿습니다. 건강은 거대한 변화가 아니라 매일의 선택이 쌓여 만들어지는 조용한 지지기적입니다. 그리고 그 기적은 당신의 침대 옆에서 오늘 밤부터 시작됩니다.